말씀 디모데전서 6장 11절로 14절까지의 말씀 찾으신 줄 알고 이 말씀 봉독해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말씀을 사모하는 귀한 심령 속에 들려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게 되어질 때에 크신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임하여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누구나 다 그에게 맞는 정도의 길이 있습니다. 길 위에 나그네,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고들 흔히 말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떤 길이든 선택된 그 길을 가야 할 운명으로 우리는 그 길을 택하여 가고 있습니다. 자동차는 차가 다니는 도로를 향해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고, 알 수 없는 길인 것 같지만 공중의 비행기는 그 비행기가 가야 할 항로의 길을 따라가야만이 안정되게 목적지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인간으로서의 마땅히 지켜야 될 도리를 지키며 나에게 주어지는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스승은 사도의 길을 걸어가고 있고 제자는 제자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고, 사업을 하는 사람은 상도의 길이 있음을 알고 있고, 정치가는 정치가의 정직의 길이 있음을 그들은 깨달아야 바른 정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걸어가야 할 성도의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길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시면서 이 길만이 구원의 복된 생명의 길을 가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때로는 당황스러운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시간에도 놀라지 마십시오. 저 높은 곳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그곳에는 나에게 주어지는 길이 그곳에 보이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가야 할 것과 우리가 어떤 길을 가야 할까는 것을 하나님은 광야의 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낮에는 구름의 기둥으로, 어둠이 짙어가게 되어질 때는 불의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요단강에 길을 내어 주셨고 홍해 바다에 길을 내시어 가는 길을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자에게는 항상 낮과 밤을 가리지 아니하고 또는 육지와 강을 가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길은 그들에게 분명하게 있었던 것입니다. 삶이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를 당황하게 만들 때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늘을 쳐다보고 그곳에서 나의 길을 예비하시고 그 길을 우리에게 가게 하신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 복된 길을 갈 수 있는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그분들에게 주어지는 하늘의 길을 여러분 함께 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택한 자를 너 하나님의 사람이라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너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는 자고 하나님의 일을 대리하고 있는 하나님의 큰 기대를 받고 있는 사람임을 부각시키기 위하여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냥 왔다가 가는 세상의 사람이 아니요, 육체를 따라 부리는 욕심을 부려가는 욕심쟁이가 아니고 육신에 속해 있는 사람도 아니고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세상의 다른 사람들이 모두 걷는 길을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까요? 오늘 말씀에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러면서 그러므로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옳게, 좋게, 그리고 반듯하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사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는 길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는 길에서 만나게 되어지는 생활입니다. 이 길은 주님이 예비하시고 동행하여 주시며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길이기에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바른 길을 걸어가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방해합니다. 헛된 이야기로 관심사를 다른 곳으로 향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그런 과정 속에서도 경건의 길을 가게 되어짐으로 분류할 줄 알고 바른 길을 찾을 줄 알고 나의 갈이 어떤 곳이 가야 할 길인가를 분명하게 찾게 되어질 것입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오로지 경건한 길로만 가야 할 길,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하는 길, 그러기 위해서는 미혹과 시험을 피하고 부패하게 만드는 해로운 욕심을 피하며 나아가야 할 길, 이 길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가야 할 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미혹을 뿌리지 못하여 믿음에서 떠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돈을 사랑하고 돈을 쫓아가다가 믿음에서 떠나 헤매기도 했고, 그리고 그 결과 많은 근심으로 자기 스스로를 찌르는 불행한 삶에 떨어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경건하게 살려면 피하기만 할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쫓아가야 합니다. 바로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는 삶이 살아야만이 내가 말하는 의로운 사람, 하나님의 사람아라고 하며 선택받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의 삶이 시작되어지고 이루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옳고 또 하나님 앞에 진실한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찬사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저 사람은 참 경건한 사람이라 일컬음을 받는 사람입니다. 설사 훌륭한 아버지요, 교회에 열심 있는 일꾼이며 적극적인 그리스도의 대변자요, 능력 있는 전도자라 할지라도 경건한 사람이 못 된다면 그 지위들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치대가 되고 말 것입니다. 경건한 이 말은 신약성경에 불과 몇 번밖에 나오지 않지만 경건은 성경 전체의 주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말들 속에는 수많은 의미와 교훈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정수를 한마디로 짤막한 문장으로 정리하면서 초점을 맞추었던 내용도 바로 이 경건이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치 않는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근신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라고 서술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끊임없이 경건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 추구라고 하는 말 속에는 무자비하리만치 냉혹하고 뼈를 깎는 수고가 뒤따라야 한다는 의미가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큰 이익이 됩니다. 경건은 범사에 유익함으로 금생과 내생에 대한 확실한 약속이 있습니다. 경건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아 일컬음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된 여러분이 되어져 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승리의 길을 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하는 것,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재촉하는 말입니다. 그리하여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우리가 진정 품어야 할 우리의 소망이 무엇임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고 또 그대는 많은 증인들 앞에서 훌륭하게 신앙을 고백하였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세워진 교회도, 피로 값주고 구원한 성도도 사탄의 공격을 많이 받고 있으며 또한 그들과 투쟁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천국을 쟁취하지 못하기 때문에 선한 싸움을 싸우라 하십니다. 바울은 인생의 종착점에 이르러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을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들도 바울처럼 평생 대적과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적으로부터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지켜낼 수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 영생, 성령의 은사, 성령의 충만, 기쁨, 평안, 사랑, 감사, 교회, 이 많은 축복을 우리가 싸우지 않고 지켜낼 수 있을까요? 사탄은 이런 것들을 시시탐탐 빼앗으려고 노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빼앗기고 잃어버리기에는 너무나도 안타깝고 고귀한 하나님의 선물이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우리는 믿음을 문에 뚫으려고 은혜를 쏟아버리게 하려고 다가오는 사탄의 술책에 말려들지 않기 위해 항상 성령 충만한가를 점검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자신을 바르게 세워 승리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이라는 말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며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아, 이 말은 싸워 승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은 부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자입니다. 사탄은 흠집 내기의 명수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무너뜨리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주님께 쓰임받지 못하게 하려고 흠집을 내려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흠과 허물이 생겨야 수치를 당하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되는 것을 잘 알고 집요하게 물고 늘어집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타나실 때까지 귀하게 쓰임받도록 흠도 없고 점도 없이 책망받을 것도 없도록 자신을 지키라고 오늘 말씀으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33장 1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죽기 전에 모세에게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어 평생 동안 주를 위해 충성스럽게 일하게 하심으로 홍해바다, 미디안 광야, 시내산, 마지막 신광야에 이르기까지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나타남을 그에게 경험케 하여 주셨습니다. 사무엘상서 9장 6절에 보면 사무엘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존중히 여김을 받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가 말하는 것은 반드시 다 응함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은 어려서 성전에서 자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나타나 말씀하심을 따라 사울과 다윗 사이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는 일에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열왕기상 17장 24절 말씀에 보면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 선지자를 가리켜 하나님의 사람이라 이렇게 불러줍니다. 여인이 엘리야에서 이르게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인 줄 아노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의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말은 진실이었고 정직함이었고 모든 것을 이루는 진정한 참 길이었기에 사르밧 과부는 그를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불렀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나타나심 속에서 죽은 자를 살리기도 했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쳐부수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했던 사람입니다. 이처럼 부름받아 가는 길을 가는 자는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체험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어서 하나님의 경험을 이루게 하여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경험한 이후에 수없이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받고 증거해 보여주었습니다. 로마로 가는 배를 타고 가다가 광풍에 배가 부서질 때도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하면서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일을 경험하는 것을 통해 죽음 자리에서도 담대하게 그는 외치었고 결국 그 외침대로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도우심 그리고 함께하심을 믿고 있기 때문에 모든 말이 말대로 성취되었고 모든 소원이 하나님 앞에 응답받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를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불렀습니다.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오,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불렀습니다. 사르밧 과부는요, 엘리야 선지자를 가리켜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렇게 믿어 주었습니다. 이제 묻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나요. 누구네 아버지여요. 나요. 어디 학교의 선생님이에요. 내가 누구냐고요? 이러한 회사의 회장이에요. 내가 누구냐고요? 교회에서 직분을 받는 장로요, 권사요, 집사요. 이 말이 아닙니다. 당신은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이걸 물어본 것 아닙니다.
당신이 누구인지를 물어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금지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일컬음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에게 갈 사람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일컬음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이 장차 그를 하나님에게로 데려갈 사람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일컬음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을 사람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일컬음을 받는 사람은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일컬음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